하루에도 수백 개씩 쏟아지는 경제 뉴스들.
복잡하고 재미없고 깊이가 없어서 실망하셨습니까?
복잡한 건 쉽게,
쉬운 건 재밌게,
재밌는 건
깊게 전해드립니다.
언더스탠딩 유튜브에서 언더스탠딩을 검색하세요.
네.
네. 새로운 거 하나 배워볼까요?
또 다른 걸로?
네.
네. 정말 세상을 배웁니다. 야, 상가 재건축이 이렇게 또 힘들 줄이야. 구글이 우리 운영체계 안에서 앱을 깔아서 유료로 장사하는 사람들은 우리랑 7대3으로 나눠 먹자.
네. 네.
우리가 7이 아니라 너희들이 7이다.
우리가 30% 먹는다.
먹는다? 라고 해서 지금까지는 웃기지 마. <laughs> 그랬는데 구글이 그러면 너희는 안드로이드 폰에서 업데이트 안 할 거야 아마. 우리가 안 도와줄 거야.
네, 네.
우리가 안 도와주면 어디까지 할 수 있나 봐. 이렇게 실력 행사를 했어요. 그 이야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카카오랑 싸우고 있다는.
네.
예.
카카오는 왜 구글이랑 지금 싸워야 되는 상황인 겁니까?
지금 뭐 구글이 먼저 그 아까 말씀하신 정책을 이제 in-app 결제라고 해서
예.
네.
그 휴대폰 사용자가 앱에서 이제 유료로 컨텐츠를 살 때 앱마켓 개발사 뭐 구글이나 애플이죠.
네.
여기에 이제 이 회사들이 개발한 내부 결제 시스템을 이용하도록 해야 되는데 구글은 뭐 기존까지는 그렇게 안 했어요.
네.
게임을 제외하면 여기에 이제 입점한 앱 업체들한테 돈을 안 받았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구글의 in-app 결제 혹은 뭐 제3자 결제만 허용하겠다고 하고 이제 4월부터는 그걸 의무화했어요.
예.
반드시 그렇게 하라. 그러니까 뭐 게임 업체가 아니더라도 뭐 카카오라든지 뭐 다른 기타 등등의 그런 업체들도 이제 in-app 결제를 하면 수수료를 30%를 내도록 이렇게 바꿨거든요, 정책을.
예. 예.
6월부터는 그렇게 따르지 않으면 우리 앱 시장에서 퇴출시켜 버리겠다.
그러니까 카카오에서 예를 들면 유료로 하는 거 많죠?
네. 네.
뭐 이모티콘 사는 것도 있고 뭐 선물하는 것도 있나요?
뭐 그렇습니다.
그것도 그런가?
그런 것도 있죠. 뭐 그러니까 그게 원래 in-app 결제라고 해서 그러니까 우리 거 쓰면 우리 거만 써야 돼.
네.
구글 쓰면 뭐 구글 거만 써야 돼. 애플 쓰면 애플 거만 써. 우리 단말기만 써야 돼. 거기서 최대 30% 내놔. 너무 비싸다고 막 날렸잖아요. 그래서 국회에서 in-app 결제 금지법이 만들어졌잖아요.
네.
그렇게 하지 마. 그러니까 이제 그래 알았어. 그러면 제3자. 예를 들면 애플에서는 애플 거 말고 이진우 단말기 써도 돼. 뭐 예를 들면 구글은 구글 거 말고 뭐 안승찬 거 써도 돼. 제3자의 결제는 쓸 수 있도록 돼놨어요. 근데 그건 뭐냐면 구글 내 애플 내인 거고. 근데 그거는 허용이 되는데 outlink라고 해서 아예 이 앱에서 별도로 나가서 결제하는 건 안 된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휴대폰 결제로 하든 신용카드 결제로 하든 은행 송금으로 하든 그거는 다양하게 해.
네.
꼭 애플페이로 안 해도 할게 해줄게.
그거는 법 때문에 그건 해줄게.
그건 우리가 미안해. 생각해보니까 미안해.
근데 그것도 30%지만 이건 한 20,
그러나 신용카드로 했어도 30%는 애플 거야. 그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건 26% 맞아요? 26% 맞나요?
네, 네, 네. 그건
그래도 26%는 내야 돼.
음. 아, 다양한 결제 수단? 오케이, 써도 좋아. 그러나 30%는 우리 거야.
그 대신 이 안에서만 무조건 놀아야 돼.
네, 네.
그런 거예요?
네, 그랬는데 이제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바꾼 거죠.
그런 거예요.
그 안에서 놀아야 된다고.
예, 네, 네.
근데 이제 그 전에는 그 outlink라 그래서 그 안에서만 놀지 않고 어떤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그 앱 바깥에 뭐 웹이라든지 다른 앱에서 결제를 할 수 있는 그런 링크를 걸면 그렇게도 할 수 있었어요.
음. 네. 예.
예.
근데 이제 구글이 4월부터는 그런 거 하지 마라. 이제 허용 안 한다.
음.
그리고 6월부터 니네 진짜 말 안 들었는데 쫓아낸다.
음.
이렇게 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카카오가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
네.
화면 한 번만 띄워주십시오.
네.
네, 여기 이제 카카오톡 안에 이제 하위 어떤 서비스 그 이모티콘을 이제 그 구독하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예.
네.
한 달에 뭐 그전에는 한 3,900원이면 한 달 내내 썼는데 요게 이제 구글이 말씀하신 대로 수수료를 30% 떼기 시작하면서
음.
예.
가격을 이렇게 올렸어요.
음.
5,700원으로.
네.
구글한테 줘야 된다 이거죠?
어허.
그렇죠.
어.
그러면서 그 밑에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게 앱에서는 3,900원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이곳을 누르세요 해서 저 이곳 표시가 있잖아요. 저게 이제 소위 outlink입니다.
그러니까 구글 내에서 결제하지 말고 바깥으로 나가서 싸게 결제하면 옛날 가격으로 해준다.
그렇죠. 예. 네, 바깥으로 나가는 문을 저기다 걸어 놓은 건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글이
음. 저 이것하고 링크 걸어둔 저거 잘못한 거다 이거죠?
그렇죠.
구글이 보기엔 저거
음.
구글이 하지 말라고 한 거를 한 거잖아요.
하지 말라고 한 건데.
음.
카카오가. <laughs> 그래서 이제
<laughs>
화나.
그래? 그러면 우리가 니네 우리 앱마켓에서 니네 카카오톡 업데이트 안 해줘 라고 하면서 지금 이제 둘이 갈등을 빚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어떻게 대충 알겠어요.
대충은 알겠고 카카오 이겨라 아니면 구글 잘한다.
근데 근데 궁금한 건 카카오가 대체 왜 그랬냐는 거죠. 카카오는 왜 그랬느냐.
안 그러면 5,700원씩 결제하셔야 되니까요.
카카오는 아니 그렇지만 카카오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그냥 이건 구글이 하라고 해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어. 음. 음.
해도 되잖아요. 완벽한 알리바이가 있잖아요.
아이, 그러면 5,700원씩 하면 안 사지 않습니까? 비싸니까. 3,900원에는 사시는 이모티콘이지만 그 구글한테 줄 돈 다 주면 5,700원인가요?
네, 너무 비싸져서.
그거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안 사니까 카카오 매출이 줄어들죠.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충분히 그럴 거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일종의 카카오는 국내에서 제일 잘 나가는 앱이잖아요.
네. 예.
그리고 지금 가뜩이나 반 구글 정서도 좀 강한 편이고, 그리고 방금 말씀하셨지만 인앱 결제 방지법도 지금 국회에서 통과했고, 사람들이 카카오톡 만약에 여기서 지금 업데이트 안 해줘서 불편하게 하고 혹시 뭐 퇴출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 예. 네. 저는 이거는 여론전에서 구글이 확실히 불리한 것 같아요.
근데 구글한테 뭐 어떻게 강제할 방법이 없잖아요. 수수료 받겠다는데.
네.
사실은 카카오 선물하기 기능 있죠?
네. 네. 네.
아시죠?
네.
카카오 선물하기에서 저도 이 언더스탠딩 티셔츠를 팔고 싶겠죠?
네. 팔고 싶겠죠.
팔고 싶겠죠? 근데 그러려면 카카오랑 입점하고 카카오가 달라는 수수료 다 줘야 돼요.
예, 입점해야 돼. 줘야 되죠.
카카오톡에서 언더스탠딩 선물하기를 눌렀을 때 언더스탠딩 그 쇼핑몰로 바로 링크해서 거기서 골라서도 보낼 수 있게 해주면 좋잖아. 근데 카카오가 그럴 리가 있어요?
안 해주겠죠.
그거 카카오 다 개발하는데 드는 인건비를 우리가 선물하기 해서 마진 남겨가지고 월급 줘야 되는데 당신들 그렇게 해줄 수는 없지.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 카카오의 생각이겠죠.
그렇겠죠.
똑같이 카카오가 하는 걸 구글이 하겠다는 거예요.
네.
너희들 카카오도 그렇게는 안 되지?
네.
여기서 수수료 내거나 너희들 밖에 혼자서 하거나 우리랑 연결해서 하지는 마 하는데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허. 그게 왜?
다? 아래로 내려갈수록 똑같이?
<laughs> 뭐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응?
할 말을 잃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응원을 할 수 있죠.
<laughs>
카카오는 대한민국 기업, 구글은 뭐 우리나라 기업 아니니까
네, 네.
네.
난 잘 모르겠지만 카카오 이겨라 할 수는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맞는 말이에요. 그거는 힘의 논리예요. 그러니까 구글이 아쉬우면 나가. 어? 아니요, 필요하면 들어와. 우리는 수수료가 이만큼이야 하는 건데.
똑같은 일을 카카오도 다른 작은 회사들한테 한다고요.
그렇죠. 카카오가 싸울 수 있는 건 그래? 그럼 카카오 없이 너희가 괜찮겠어? 하고 카카오는 한번 좀 언더스탠딩은 말도 안 되지만 <laughs> 카카오 정도 되니까 한번 붙어볼 수 있는 거죠.
그렇지.
그래? 그럼 네가 카카오 없는 구글이라는 게 말이 되겠어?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 그런 카카오니까, 이게 카카오니까 사람들이 이제 입에 오르고 회자가 되니까 오늘 방송통신위원회의 주무부처인데 여기서 카카오랑 구글이랑 임원을 불렀어요.
예. 네.
이제 왜 싸우니? 서로 필요한 게 뭐니? 그다음에 어떻게 하면 좀 고객들이 불편이 없겠니? 뭐 이런 것들을 좀 조율했는데 뭐 그 두 회사 임원들이 만나서 고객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뭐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는데 일종 뭐 립 서비스 갖고 뭐 실질적으로 합의한 거는 뭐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뭐 나오는 뉴스 중에 하나는 이제 합의를 해서 카카오가 뭐 구글 결제 정책을 따르기로 했다.
네. 네.
뭐 이런 뉴스도 좀 나오는데, 네, 굴복했다는 뉴스도 좀 나오는데,
아, 카카오가 굴복했어요? 그거 봐, 언더스탠딩도 굴복하거든요, 카카오한테는.
야, 역시
근데
<laughs>
구글한테는 안 되는구나.
아직 뭐 명시적으로 확인된 건 아니고 뭐 그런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다는 건데,
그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 나 또 세게 붙을 줄 알았더니 또 바로 꼬리를 내리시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됐다?
네.
그런 상황이다.
네, 뭐 하여튼 뭐 카카오도 나름대로 뭐 그걸 한 거죠.
네.
한번 해서 원래 그 인앱 결제 방지법이 시행된 다음에 뭐 이런 그 어떻게 보면은 구글이 우리 거기 외부에 outlink 걸지 말라고 한 게 어떻게 보면은 소비자들한테 좀 불편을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선택지를 줄일 수 있는 거. 그게 이제 인앱 결제 방지법을 위반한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고, 방통위도 뭐 그럴 소지가 있다.
네, 네. 예.
이게 유권 해석을 했는데 다만 피해 기업이 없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조사할 수 없다 이런 스탠스였거든요. 근데 이제 카카오 사례가 일종의 피해 사례로 남았기 때문에 뭐 이제 앞으로 계속 조사는 하겠다는 거니까요. 그 결과에 따라서 뭐 어떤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사안이 됐습니다. 지금은.
예. 뭐 다른 데서 우회해서 다운받고 할 수 있는 거는 없어요?
알겠습니다.
카카오는 가능해요. 이게 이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앱, 그 구글의 구글 플레이에서는 업데이트가 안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화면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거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휴대폰에 외부로 들어가면, 외부로 들어서 카카오톡 이렇게 치시면 카카오톡 최신 다운로드에서 요걸
네.
아.
받으시면 이제 업데이트가 돼요. 뭐 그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서 지금 대단한 기능이 더 있는 건 아니고, 사실 지금 업데이트가 안 된다고 해도 이제 사용자들이 이렇게 불편한 건 없거든요.
네.
여튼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는 우회로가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면 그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이렇게 옆에 유해한
그래.
무시하고.
파일일 수도 있습니다.
안 되지.
네, 이렇게 나오고,
언더스탠딩 티셔츠도 여의도로 오시면 살 수는 있습니다.
조금 불편할 수는 있고 약간
<laughs> 불편하시죠?
네, 네.
위험할 수 있죠.
<laughs>
또.
근데 이제 이건 또 어떻게 보면 보안이나 이런 게 좀 취약할 수 있으니까 이게 카카오도 계속 이걸 되게 길게 끌고 가기는 조금 부담스럽긴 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야, 참 신기합니다. 이게 플랫폼이 플랫폼한테 먹히고 막 이러니까 <laughs> 이거 참. <laughs>
<laughs> 새로운 플랫폼이 등장해야 되나? 알겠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사자와 호랑이가 싸우는 걸 구경하고 있는.
하여튼 싸우면 좋은 거예요.
하여튼 저는 논리는 그렇지만 저는 카카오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왜요?
그래야 언더스탠딩 가서 팔아 카카오 너네도 지금 저렇게 구글한테 가서 억지 써가지고 됐잖냐.
어.
우리도 좀 해줘라.
거긴 카카오니까 그렇죠. 우리는 뭐 협상이 되겠습니까?
참고로 카카오톡은 이용자가 한 4천 뭐 한 300만 명 정도인가 700만 명 정도가 되니까요.
그러니까.
많으면 뭐합니까? 우리 지금 한 6천 명 보고 계신데 저분들이 진짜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IT 얘기까지.
둔촌주공 전문, 당분간 둔촌주공 전문 기자 장순원 기자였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바로 예.
네, 바로 글로벌 라이브로 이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자 with the star 본선 2라운드 총 7명의 치열한 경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선 2라운드 주제는 바로 향후 가장 유망하다고 생각되는 산업과 top pick을 선정하라. KB증권 신동준 상무님 모셨습니다. final round에 진출할 4명의 참가자가 오늘 결정됩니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